아위 피 비구하야 내가 만들면 저 비구를 위해서 설 현성 출세 공상연기 수순법 하나니란 말이야. 어? 내가 지금 말하자면 말이지, 현성 모든 현성이 출 저, 저게 바로 깨친 말이지. 출세 공상연기 수순법을 내가 설한다 그 말이라. 너희들 위해서 말이지. 그게 즉 공연기라는 걸 이것을 갖다가 또 말씀합니다. 공연기 아까 내 공연기란 했어요. 연기가 즉 중도거든. 연기가 중도인게 중도가 즉 쌍자 쌍조란 말이야. 쌍자 쌍 아까 내가 말한 그 공이 즉 쌍자 쌍조라는 것도 말이 같이 생깁니다. 그래 이 연기가 즉 중도랑 이걸 갖다 지금 설명하는 것이에요. 내가 너를 위해서 말이지 공상은 공을 갖다가 근본으로 삼는 말이요. 연기법을 내가 너에게 설한다 입니다. 연기가 즉 공이다 입니다. 소위 유시사고로 어, 시사유하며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일이 있다고 말이요. 이라 한 것은 내가 이 일, 일이 말한 것이지 말이지. 이 일이나 저 일이라 같은 소리 어제 내가 그런 이와 설명을 했죠. 시사유고로 시사기란 말. 이, 이, 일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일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이란 건 저 일과 같은 소리입니다. 그래 소위 연무명향 일 나온 게 등 순 대고치 집이고 말이지. 내지 순 대고치 매랑 한 것은 밑에 가서는 앞에는 연기법을 말하고 말이지. 뒤에 가서는 또 연밀법을 말했습니다. 그걸 지금 약해서 말짱 잘라핀 게 앞에 여러 번 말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말이야. 차 심심처에 말이야. 음, 이 짚은 곳에 말이지. 소위 연기는 말이야. 부심심난견이라. 이 연기법은 말이지. 음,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이렇다 하지만은 이 공상연기, 이 공을 갖다가 근본으로 삼는 말이야. 쌍차 쌍조한 중도 연기는 말이지. 더 짚고, 짚고 짚어서 난견이라 보기 어렵더라. 심심난견이라 더 짚고 짚어서 보기 어렵더라. 이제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요건 잡암의 있는 소리예요. 지금 여러 가지로 말했지만은 말이요. 이 공이라는 것이 즉 연기다 이것입니다. 연기 부처님 직접 말씀하신 것이에요. 공 따로 연기 없다입니다. 그게 이제 이 공법을 갖다가 말이지 설한데 이 공사상을 설한 데 있어서 제일 만되면은 그 많이 된 것이 뭐냐면은 이 육백 반야거든. 육백 반야라고 말이야. 육백 반야인데 우리 불교 가운데 불경 가운데 있어 말이야. 육백 반야기 반야부가 제일 많습니다. 제일 많단 말이야. 제일 많은데 만약 왜 어째서 그렇게 부처님 많이 저기 설하셨냐 하면은 말이야.
이 공이라는 거 쌍차 쌍조하는 말이요. 중도 공을 갖다가 이해 못하면은 말이요. 일체 불교, 일체 우리만 되면은 근본 불교, 일성원교, 대승원교 사상을 갖다 이해를 못하게 된다고 말이요. 그래서 공이라는데 말이요. 이해가 분명히 섭비해야 되지 말이지. 분명히 서지 않으면은 우리 불교 전체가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공에 대해서 설명을 갖다 딴 데보다 더 많이 주력을 했어요. 더 많이 말하면 힘을 썼다고 말이요. 그래서 소위 말하면 육백반야라는 것이 이제 성립되었더라 이것입니다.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아집이 있을 것 같으면 이제 아비비 공한 걸 갖다 말한 것인데, 아비비 공한 걸 갖다 말한 것인데 이게 있거든. 연기가 성립 안 되는 게거든. 그리 되면 이제 법계고 무엇이고 다 성립, 진이고 성립 안 됩니다. 성립 안 돼서 부처님 미리 말씀 말씀했는데 어떻게 잘못 보면 말이지 공 이것하고 화엄법화 사상하고 다른 것지만은 말이지 공을 바로 알면은 말이지 이게 화엄법화는 쌍조면에서 이제 역설한 것이고 쌍조면에서 역설한 것이고 공은 만들면 또 쌍차면에서 입각해서 피상계를 볼 땐 그렇다 입니다. 쌍차면을 많이 역설을 하거든. 그래 놓은 게는 이게 만들면 저기 쌍조만 못한가 이리 혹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말이야. 쌍조, 쌍차를 바로 알면은 말이야. 쌍조를 갖다가 몰래 모를 수 없는 기고 쌍조란 건 반드시 쌍차가 근본이 되어야 있단 말이지. 결국 만들면은 반야와 말이지 화엄법화가 완전히 서로서로 연결이 되는 동시에 완전히 서로서로 막 한 덩어리에 대해서 완전히 통해빕니다. 융합해비는 것이에요. 그 육조스님도 반야를 갖다가 조사 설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 반야경 저기 구결 낼 때 말이야. 예, 반야경을 갖다가 이 바로 본 반야라는 것이 실제 조사 설해이다 이것이야. 그 왜 그러냐면은 말이야. 예, 부처님이 중도를 정등각한 말이야. 이 자리를 갖다가 어쩐지 저기 이십팔 대 삼십 조 삼십삼 조사가 전해 내려온 것이지 말이지. 이 밖에 전한 게 아니다 말이야. 예, 만약 이 중도 이거를 갖다 밖에서 말이지 무슨 법이 있다 하면 우리 불법이 아니에요. 이건 외도입니다. 그래서 육조스님 같은 이가 말이지 예, 금강경 그 반야경을 갖다가 구계를 갖다가 설하실 때 말이야. 입으로 설하신 게이든 구계를 설할 때 뭐냐면은 이 반야 이대로가 말이지. 반야경 이대로가 조사 설해이다. 이렇게까지 나와 있습니다. 예, 조사 설해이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이, 이 반야 사상 쌍차 쌍조만 해. 쌍차 쌍조하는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 부처님 정극한 진요고 저, 저 중도고 예, 육, 삼, 삼, 조사가 전해 놓은 것이 말이야. 그 순전히 내용 표현한 방법은 달라도 내용은 중도에 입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이야. 그래서 내가 여러분 장 말하는 소리지만은 부처님이 최초 설법이 중도를 정극했다 했고 육조스님이 최후 유책이 말이야 중도 의지해서 법을 설해라 이렇게 나왔거든. 그리 되면은 이 교고 선이고 할 것이 말이지 완전히 융합되고 서로서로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육조스님이 반야경을 가있고 말이지 조사 설해야 될 칸데 여 또 문제 어떤 문제 보니 저 일본 사람들 학자들 말이야 공이라 하면 한쪽 공인 이리 알거든. 쪼가리 공인지 안단 말이야. 그래서 육조스님이 말이지 순전히 말이지 이 반야사상을 가있고 조사 설해야 했고 그래 했다고 선종을 갖다가 공사사함에 그치지 말이지 화엄법화 사상은 틀린다 이리까지 평한 사람이 학자 많이 있어요. 그리 본 사람은 공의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이야. 쌍차만 봤지 쌍차면 의리 쌍종을 모르고 말이야. 쌍종이 의리 쌍종인 줄 모르고 말이지. 실제 쓴 자 중도는 모르는 사람이다 이것이에요. 일종 그것도 편, 편견에서 보는 이제 비판입니다. 이게 이제 일본 사람들이 말이지 흔히 보면은 선종을 갖다 공종이라고 많이 취급해 비기는 공종.
결국 많이 공종 이제 대신 시교라고 하는 공종 그런 식으로 비, 저 비판을 많이 하려고 달라들어요. 그것은 실제에서 공을 모르는 사람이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중도니 연기니 간데 이런 걸 말할 때 보면 말이지, 저기 공사상 더군다나 공사상에 있어서 그런 게 많이 있는데, 남전 파리에 있는 것이 북전 한역에 없는 것도 있고, 북전 한역에 있는 것이 남전 파리에 저게 또 저기 없는 것도 있습니다. 서로서로 말이지. 서로서로 그런 게 많이 있는데, 그러면 어느 걸 표준 잡아야 되겠냐? 보면은 뜻은 똑같은, 내용은 똑같습니다. 예? 이제 경을 갖다 전할 때 혹 이제 서로서로 빠진 게 있고 이래가 있고 이제 그리 된 모양인데, 그러면 똑같다는 증거를 내서야 될 거 아니냐 이것이에요. 음? 잡암경 원, 근본, 원본이나 지금만 남전은 상부 원본이 같아야 된다는 이것이 증거가 나서야 되는데, 그것은 어찌 됐냐면은 한 오륙십 년 전에 말이지, 저, 그 신강 말이에요. 고창 우정국이라 한데 거기에 말이지 범본 잔편이 많이 나왔어요. 범본 범본 잔편이 많이 나왔는데 무엇이 제일 많이 나왔냐면 잡암경 범본이 많이 나왔어요. 잡암 범본이 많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잡암 범본을 보니까 한역하고 같으면 말이에요. 같은 동시에 파리의 원본하고 똑같아요. 예? 똑같아서 그걸 갖다가 세계적으로 많이 출, 저기, 저기 유포를 시켰습니다. 출판해가 있고, 그리 많지는 않지만은 이 잡암의 범본이나 파리의 범본이나 똑같다는 것이 완전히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말이야, 한역 잡암에 있는 것이나 또 따라서 말하면은 파리의 상부 있는 것이나 말이지, 혹 거기에서 음, 더 있고 덜 있는 게 있지만은 말이야, 있지만은 그 내용에서는 조금 더 틀림없다는 것이 이 범본 원본이 들어서 완전히 증명을 해서 학계에서 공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들어놓는 게 좋아요. 그 이제 공이라 한데 말이지, 예? 그 다음 나가서 이제 대공법이라 했거든. 운나위 대공법고 아주 크게 공한 것이다 그 말이야. 크게 공, 그 공이라는 거는 중도공으로 말한 겁니다. 평공이 아니고 소위 자유고 비유하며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고 말이지, 차기고 피기요. 앞에는 자유고 자유하면 또 일어나왔거든. 이 차란 것이 피라 뜻이 같다 그래 내가 설명했지. 설명했는데 이것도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거든. 자유고 피기요. 이것이 때문에 저기 있단 말이요. 차기고 피기요. 이게 일어나기 때문에 저기 일어난단 말이야. 그게 지금 말하자면은 이 저 그 집과 말이지 또 멸이거든. 멸인데 이거 다 진별로 다 갖다 놨지만 이거 맞다 잘라 삐어요. 장 그 소리기 때문에 이 차 이변 해야만 안 되면은 모든 이변을 갖다가 음, 양변을 떠나서 말이야. 정행 중도란 말이야. 정이 중도로 간단 말이야. 길만 안 되면은 이 연기라는 것은 말이지, 직중도는 동시에 이 공이 직중도다. 직중 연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공과 연기와 중도가 조금 더 내용이 다르지 않다는 거, 요걸 갖다가 증명하기 위해서 이 경을 또 갖는 것이에요. 근데 앞에 그 소리인데, 예, 공하고 연기하고 중도하고 장 다르게 많이 보기 때문에 말이야. 이것을 어떤지 확인하기 위해서 말이지, 확인시키기 위해서 이런 증거를 갖다 자꾸 많이 갖다 놓습니다. 운나의 제일공경고 또 이름도 나왔거든. 어떤 것이 만되면 제일공경이 되느냐 이거야. 또 자유고 비유 또 이름 나왔거든. 내는 언제인지 말이지, 공을 설할 때도 연기 설한 같이 말이지 자유고 비유 일어납니다. 연기 설할 때도 꼭 자유고 비유 일어나거든. 근데 이 제일공을 말할 때도 자유고 비유, 내 연기 그대로 말하거든. 즉 연기가 즉 공이다 이 말이야. 이게 즉 중도다 이 말이야. 결국 말하자면은 이게 이제 저 여러 가지 이렇게 증거가 붙은 말이야. 더 이제 확신을 더 하게 된다 그 말이야. 그래서 나 같은 연기라.
깨놓고 이제 말하면은 에? 참우고 피무 또 이리 나왔거든. 그래 이것을 갖다 뭐라 하냐면은 말이야, 제일공법이라 한다. 제일공, 제일공은 대승에서 근본으로 말하는 제일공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공직 연기고 연기가 즉 공이야. 연기 따라 공이 없고 공 따라 연기 없단 말이야. 공 따라 중도 없고 중도 따라 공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말이지 내가 누누이 말한 말이야. 이 공이라는 것은 말이야, 쌍자 쌍조라는 것이 분명히 증거가 된다 그 말입니다. 쌍쌍조라는 게 분명히 증명돼요. 그러면 이것이 말이지 우리가 이제 근본적으로 우리가 볼 때 말이지 제일 처음으로 그럼 이 공에 대해서 어디서 많이 제일 저, 저기 설명했냐, 이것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한번 봐야 돼. 부처님 법문을 하실 때 말이지 이 공에 대해서 말이지 언제 붙은 공에 대해서 말씀하셨나, 이걸 한번 봐야 되는데 이건 이제 사제와 같이 내 얘기를 합니다. 아까 말한 사제도 중간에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이 공에 대해 무아에 대해서도 중간에 말씀하신 거 아니고 초전법륜에서 선언을 했겠어요. 초전법륜에서 초전법륜에서 말이야, 부처님이 나는 중도를 정등각했다 이렇게 선언을 하신 뒤에 그 중도 내용이 무엇이냐, 팔정도다 또 이렇게 말씀해놓고 그 다음에 사제를 또 설했습니다. 사제. 그 다음에 말이죠, 순서가 그래가 있어요. 사제를 설하고 그러면 말씀이 중도나 팔정도나 사제의 근본 기반되는 공은 말이지 그 뒤에 설했어요. 그 뒤에. 그 뒤에 설했는데 그동안에 말한다면은 오비구가 완전히 깨쳐가요 말이야. 완전히 깨쳐가지고 부처님 인가를 받는 동시에 말이야, 세상에 있어서 부처님과 똑같은 말이지 정각자. 그 당시엔 그 아라한이라 표현했어요. 아라한이라는 건 소승 아라한이 아닙니다. 여래 정등각한 아라한이래요. 예, 아라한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말이지 거기에 있어서 최후로 말하자면은 이 공무화를 갖다가 설했습니다. 설했는데 그게 이제 중도든지 우리 불교 근본되는 말이야. 중도든지 팔정도든지 사성제든지 말이지 공이든지 한 것이 초전법륜에 있어서 전부 다 설했어요. 그래서 이제 대개 이제 이걸 보는 학자들이 어떻게 평하냐면은 말이야, 초전법륜에 있어서 말이지 부처님이 평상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다 이렇게까지도 평해요. 평상하고 싶은 근본 전부 다 말했다 그 말이야. 그런 동시에 또 어떤 학자는 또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아 그렇지만 부처님 말이야 평상 하시는 말씀 갖다가 오비후보 전부 다 할 수 있겠느냐. 그래 다음에 뒤에서 한 걸 갖다가 뒤에 사람들이 말이지 이걸 갖다 한때 묶어 놓은 것이지 말이지 일시한 건 아닌 거 아닐까. 또 이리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리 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부처님 근본 깨친 것을 모르고 하는 사람이에요. 부처님 근본 깨친 것이 말이지 즉 중도이면서 팔정도이면서 사정제이면서 공이기 때문에 말이야 막 한 시간 내에 다 설할 수 있는 것이고 말이지 한 장에서 다 설할 수 있는 것이거든. 있는 것인데 그게 이제 이 근본 말이지 가장 오래된 우리 이제 불교에서 가장 실제로 말이지 확인이 돼가 있는 말이야. 초전법륜에 있어서 말이지 지금 말하는 사제, 아까 말한 사제든지 지금 말하는 공이든지 이것을 갖다가 분명히 다 설해 비습니다. 설해서 말이지 이 우리 불교 이 공사생이 말이지 근본 불교 사생이 아니라고는 아무도 의심을 할 수 없게 됐비요.